아, 진짜요? 저 꽤나 잘했죠? 되게.
오, 너무 잘했어.
결국엔 승리로 이끌었다.
아니, 나는 너는 아니라고 계속하고 <laughs> 이 세 명만.
아니, 너는 진짜 뭐야.
뭐야? 진짜.
다 에이나 때문입니다.
완전 도움이 되는 친구인 것 같아.
응, 죄송했습니다.
너무 웃기다.
죄송합니다.
일단 캠핑장 하면 제일 꽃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베큐?
바베큐 파티.
와, 누나 우리 맞았어.
진짜 우리 대박이야.
제한 시간 10분 드릴게요. 마트에서.
재밌겠다. 네?
마트에서 10분 잠시만요.
역할 분담을 합시다.
역할 분담을 하자, 우리. 고기는 좀 언니들.
잘 아는 친구.
지우 언니랑.
그러면 언니 라인, 동생 라인 나눠서 그냥 사자. 우리가 주 식사료를 사고 너네 동생들이 그런 과일이랑 그런 거.